특히 만렙 아미타불이나 예수님 같은 분들 영혼에서 육바라밀이 빛이 터져나오면 이분들은 성인이니까 가리는 게 적잖아요. 천하의 진리가 드러나겠죠. 근데 진리가 드러나도 여러분이 알아볼 수 있느냐는 또 다른 문제예요. 보살도를 알아볼 수 있느냐. 보살도가 알아보기 쉬울까요? 고레벨 안 가면 또 어렵, 이해가 안 되고 해서 조선 선비들도 왜 싸우냐면 당파 싸움이 나냐면 고단자가 나와서 뭘 해도 또 저단자들이 볼 때 이해가 안 되거든요. 고단자가 어우 이상한데 쟤. <laughs> 당파 나뉘어서 싸우고 그럽니다. 옛날 서인 중에 율곡, 송구봉 이러면 고단자들이 많이 있었, 있었는데 서인에 동인들은 좀 저단자들이 많고 쌈나요. 결국 쌈났어요. 서로 책임이 있죠. 원효스님 지금 한국 승려들이 원효스님을 기리기만 하지 이해는 할 수 있을까요? 원효 이해 못하죠. 지금까지 이해 못해요. 율곡이 출가했네 안 했네 싸웠죠. 율곡 출가했다고 동인 쪽에서 까니까 서인 쪽에서 한다는 변명이 머리는 안 깎았다. 머리 안 깎은 거 누가 봤다더라. 막 이런 걸로 이제 싸워요. 안타깝죠. 몇백 수 앞을 내다보는 고수와 하수들은 눈앞에 수밖에 안 보이니까 안 보이죠. 그래서 싸움이 나게 돼 있을까요? 당파 싸움도 나오고. 그런 게 해결이 잘 안 되는 이유가 공부를 아예 안 해서가 아니라 해도 또 싸워요. 그 율곡 절에 자기들끼리 이제 정쟁이 돼버리니까 정치 싸움. 지금 정당 간의 싸움 되면 아주 비열한 소리 막 하지 않아요? 서로. 아, 쪽팔리겠다. 저런 얘기를 하냐 하게. 그때도 그랬어요. 그 율곡이 문묘 배양되니까 문묘에서 드러내라 율곡. 그 절에 출가했던 사람, 금강산에 출가했던 사람은 어떻게 유림, 선비들, 군자 그 문묘에다 배양하냐. 드러내라. 머리는 안 깎았다. 막 이제 뭐 이런 식 서로 싸움이 나는 거죠. 아무튼 서인이 정권 잡을 때는 율곡 버티고 동인이나 남인 이제 나중에 찢어져서 남인이 정권 잡으면 율곡 드러내고 막 이런 식의 이런 짓들을 막 해요. 서로. 모범답안. 성인을 중심으로 한 팀플. 이게 팀플이 안 되고 그렇게 서로 패가 갈려버리면 싸우다가 끝난다. 예.